자, 이 경기 서킷브레이커 눈물님 대 현서님 경기 시작합니다.
대각선.
아, 그 어제 이영호 방송에 대각 땡렉 캐리어 어제 참 그거 많았었죠? 얘기가. 대각 땡렉 캐리어로 어떻게 막나.
예, 어, 어떻게 썼나요? 제가 안 봐가지고 어차피 초반에 얼- 없으니까 설명 한번 해주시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대각 땡렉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 그 이용호식 엔, 엔서치를 해도 못 막나요?
그쵸, 엔서치를 하기 때문에 대각을 제일 많이 마지막에 봐서.
엔서- 아, 그렇죠. 엔서치 대각 마지막에 보는구나.
네, 그래서 그냥 이제 네, 그래갖고 이제 그 누구예요? 김윤중이었을 거예요. 세, 세 경기 연속으로 했는데 세 번 다 대각 생, 그 대각이 나와서 세 번 다 대각 생렉을 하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이 경기에 이영호가 화가 나서 센터 비비에스를 박았죠, 그냥. 어, 이거 잠깐만요. 지금 눈물님 돈.
나가, 나가죠?
네, 네.
배럭질 정확히. 자, 비비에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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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우, 이거 뭐, 뭐죠?
지금 일꾼 두기.
들렸나요?
그렇습니다. 자, 비비에스.
근데 현서님은 생렉 잘 안 하시거든요. 아, 저희 WuJooTV 이제 전속 해, 해설위원 달빛님이십니다.
자, 지금, 예, 벨 우승.
네, 멜 우승. 네, 현직 선생님, 공무원.
벨 씨더블유엘 일 회 우승.
네, <laughs> 이 대 우승. 네,
일 회, 일 회 멜 삼 위, 이 회 멜 우승.
네. 일삼이.
<laughs> 예, 멜에서만 깡패. 팀리그 전매.
아, 이거 마, 마, 망했죠? 이거 비비에스인데 게이트 올라갔어요.
아, 근데 그래도 아직 모르지 않나요? 이거 지금 뭐 질러 생략하고 바로 이게 정찰이 안 돼, 안 되고 마린이 모아서 뛰는데 질러 생략하고.
현서님이 선지를 무조건 찍으세요. 이거는 조금 파악이 덜 되셨네요.
아, 선생님이 좀 견제하는 스타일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자, probe 당연히 센터는 안 가겠죠 했는데 가나요? 어?
아, 하필이면 센, 어, 아, 어, 어, 아, 살짝 봤네요.
와, 여기까지만 가나요 이거?
살짝. 아, 그러니까 이게 보려고 했어요. 아, 근데, 아, 아니야. 아닌 것 같아. 그리고 갔는데,
예, 이거 지금 그냥 찍은 건 아니죠? 이거는 센터 가다가 한 거죠?
네네네네. 세탁하다가, 아, 아닌 것 같아. 이러고 다시.
아, 이게 또 이렇게 되네요. 자, 여기서 probe 만나면 끝이 알죠?
아, 프로포, 알죠? 네, 대각인 거 알죠?
자, 여기서 이제 일꾼을,
대각, 대각인 거 알아야죠? 아, 저기서 만났는데?
아, zealot 한 개 뽑았어요. zealot 한 개 뽑았어요.
아, 예. 마, 무조건 질러 찌르세요.
네.
그냥 고정입니다.
자, 삼 마린 일 에스씨비, 이 에스씨비 할 것 같은데 이거는 못 이기죠?
못 이겨요. <laughs> 네, 질럿이 그냥 이겨.
probe 안 나와도
아, 아, 이거 보면 눈물. 눈물님의 눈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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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 오, 자, 살렸고요. 자, 컨은 네.
아, 컨 좋은데 다 한대요. 이게 피가 낮아지면 질럿이 한 방에 두 개씩 죽이거든요.
자, 두, 두 번 때리면 돼요. 세 번 때리면 돼요, zealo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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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여.
두 번, 세 번.
어?
그렇죠.
어?
아, 컨트롤 좋았어요. 자, 사 대 일이고 지금 dragoon 사업 시켰고요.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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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버퍼 있나요?
자, 이거 혹시죠? 자, 이거 지금 저기 누, 누, 눈물님 본진 미네랄 찍고 가면 돼요. Probe
네네네. 아, 이거 못, 못 올라가면 테란 망하거든요? 이거, 이거 건물로 막아야 돼요, dragoon.
올라가서 어, 위치 별로 안 좋아요. 이거 비빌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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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린, 마린 이제 때려야죠. 이제 때려야죠.
자, 하나.
빼면서. 자, 조, 어, 좋아요.
어, 좋죠. 어, 이거 먹히는 그림입니다.
어?
벙커 지어져요.
어? 어? 아, 근데 dragoon 나왔어요. Dragoon 사업.
Dragoon 한 개로는 지금 마린이 다 다섯 개나 있어서
자, probe, probe 찍어줘야죠. Probe 찍어야 돼요, 먼저. 일단 probe부터 찍고.
자, 마린은 지금 두 개씩 옵니다. 아, 이거 먹혔죠?
네, 먹혔어요. Dragoon 못 가게, 못 가게, 못 가게. 컨트롤.
컨트롤 좋고요. 자, 벙커 이어가게 하면 되고요.
예, 건물로, 건물로 게이트 막아야죠. 건물로, 건물로 게이트. Dragoon 나오는 위치에.
그러니까 저러고만 있어도 사실 dragoon이 지금 마린을 잘 못 죽이기 때문에 자,
아, 근데 테란 본진에 에스씨브이가 여섯 개예요.
예, 지금 완전 올인입니다. 아예 그냥 본진 안 보시고 여기 컨트롤 랠리 찍고.
네네, 이거, 아, 이거 dragoon 나오는 게이트. 어, 아, 이거는 막았, 이거부터 잡았어야 되는데, dragoon 한 개면.
아, 마린 하나 잘리고요. 이건 좀 아쉽죠.
아, 네, 아.
자, 와, 선생님 그 와중에 피 없는 마린 점사했습니다. 근데, 근데 마린은 두 개씩 계속 올 수 있어요, 지금.
올 수 있나요? 어? 혹시? 잠시만요. 이거 사업 얼마나 걸리죠?
어, 이거 사업 되죠, 이제? 왜냐면은 아까 전에 이거 코어 완성, 완성되고 사업 바로 찍었거든요. 사업의 시간이, 빌드 타임이 좀 길긴 한데, 게이트 깨지면 몰라요.
게이트, 게이트 혹시 깨지, 아까 이게 아쉬운 게, 이게 게이트 dragoon 나오는 위, 그것만 깨졌어도
그렇죠. 거기다가 뭐, 그냥 뭐, 서플 짓다 말아서 여기 dragoon 나오는 동선만 길게 해줬어도 벙커한테 다 맞고 나오, 나오는 건데, 못 잡죠.
dragoon 찍힌 건가요? 아니면 이거 못 찍은 건가요? 돈이 안 됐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지금 사 probe.
아, 제가 돈을 방금 못 봤는데요, 지금. 근데 지금 일단 가스가 삼십육.
아, 가스 까고 있어요, 이러면서. 아, 자, 에스씨브이는 지금.
나왔죠. 자, 이거 세 기면은 막혀요. 세 기면 막혀요.
아, 세 개.
사업 끝났습니다.
아, 게이트를 차라리 깼으면.
아, 사업 끝났어요.
아, 막혔네요. 아.
이거는
네, 일단 게이트라도 깨야죠. 게이트라도 깨고.
자, 일단 마린 살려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마린 하나만 넣어놓고
네네네. 어어어어어어. 덤벼, 덤벼. 아, 근데 컨트롤.
시간을 벌어야 되니까 테란도.
아, 지금 쉴드는 없어요. 쉴드는 없는데. 아, 이거 피 다 깎아놨네요, 그래도.
자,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되면은 모르죠. 일단 테란이 일, 일꾼이 많은데, 예, 이, 이 토스가 가는 dragoon 세 개의 압박을 언덕 벙커 하나 지어가지고 막으면은 테란이 좀 좋지 않나요?
그래도 토스가 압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꾼 수가 많아서.
네. 프로, 프로토스는 일곱 개,
토, 토스는 지금, 예, 게이트도 없어요.
테란은 테라, 테, 열 개.
일꾼 많죠? 프로토스에 비하면은 이제 한 부대 정도?
예. 아, 마린 혹시 돌아올까봐 dragoon 정찰 해주시면서 barrack 이제 띄어서
열한 마리. 자, 열두 기. 자, 언덕 벙커 있...
벙커를 빨리 지어야 돼요. 벙커를 지금 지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저기 지금 저기 센터에서 barrack 때리는 아래 dragoon이 피가 삼입니다.
네네네, 벙커 지으러 가죠.
아까 전에 그
네, 이게 무서워서 못 나가요. 혹시 마린이 뒤로 돌아올까봐.
그렇죠. 이 지금은 그리고 지금 정확하게 또 상황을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정찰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못 나가죠.
자, probe 아홉 기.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시작인데 테란이 좀 더 좋게 자, 벙커 지었고요. 좀 더 좋게 시작하지 않나요?
좀 더 좋게 하지만 요렇게 둘 다 일꾼이 적으면 probe가 자원 채취율이 조금 더 테란보다 좋기 때문에 회복하는 속도는 비슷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좀 아쉽네요. 눈물님이 끝낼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보는데
네, 네. 제 생각엔 일꾼이 좀 더 더 왔어야 됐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왔고 아까 전 아니면은 그 이제 dragoon 두 개 있을 때였나요? 한 개 있을 아직
네, 그때 게이트를 깨버려도 됐는데 괜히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한두 대씩 맞은 게, 아, 넥서스.
예, 어차피 사업이 안 되면은 못 나가니까 좋죠. 이거 차라리 그냥 더블 가버리는 판단이 낫죠.
아, 이래서 사기예요. 이게 토스가 이거 그냥 쑥 지우고 다시 가서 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지금 정찰이 되면은 자, 근데 일단 가스 조절하고 계시고요. 더블 하실 것 같습니다. 눈물님도
아, 비비에스 좋았는데 아쉽네요.
확실히 예, 음, 첫 zealot이 이제 마린 세 개가 컨트롤 해주니까 생각보다 피해를 많이 입어가지고
네. 배, 어, barrack 설마 두 개 다 깨졌나요?
좋죠. 이거 barrack 깨는 판단. 지금 사업이 됐기 때문에 barrack 깨집니다.
아하, barrack 하나는 살렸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프로토스가 예 살리려고 barrack 두 개 나눠서 갔는데 다시 찾아내셔가지고 막타를 치십니다.
제가 감히 헬분들 경기를 판단할 수 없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찌르는 게 낫지 않았을까, 눈물님 입장에서는.
음, 조금 더 이렇게 멀티하는 것보다는요. 투팩 같은 걸로요.
예예예. 투팩이나 뭐 쓰리팩이나 뭐, 뭐 어떤 다른 방식으로. 아, 이거 barrack 고치러 가네요?
에이, 이거 못 고치죠?
아, 못 고치네요. 팔, 칠.
예, 뭐 그냥 정찰이 정찰.
네, 터졌어. 정찰, 정찰이라도 하면 그래도 조금 마음이 편해지죠.
예, 넥서스 괜찮죠. 근데 지금 못 볼 것 같죠? 못 봤.
자, 한 대.
자, 하지만 에스씨비는 단단하니까 봤습니다.
아, 봤어요. 네, 단단히.
그렇게 되면 이제 결정을 해야죠. 테란도. 테란 지금 이 프로토스가 더블 갔다는 것은 테크가 느리다는 건, 어, 다크인가요?
네, 다크네요. 아둔.
확실히 barrack이 깨졌으니까 아카데미가 못 올라간다는 판단으로 다크 죠.
아, 역시. 네. 어, 이러면.
지금 이거 더블을 봤으면은 아마 이제 테란도 이렇게 프로토스가 뭔가를 이제 할 거라고 생각을 안 할.
아, command 봤어요.
네, 봤고요. 그러면은
이거, 이러면 누가 좋죠?
barrack, barrack 바로 짓고 테란이 할 수 있는 게 지금 트리플 가는 거 말고 있나요?
어, 그쵸. 이제 다크면은 타이밍이 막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 어설프게 나가봤자 프로토스는 dragoon을 안, 안 쉬고 지금 좀 쉬었겠네요. 가스가 없으니까.
네네.
여섯.
자, Templar Archive 올라가고, 그리고 엔지니어링 베이도 지어지고 있고요. 아, 이거 어설프게 가서 싸우다가 다 터져요. 어, 어 시즈 모드.
자, 시즈 모드 선수비.
아, 이거,
이렇게 되면은 트리플, 아, 엠베 지었네.
네. 엠베도 지었고, 토스는 바로 트리플 다크로 찌르면서.
테란도 트리플 가는 게 낫죠. 이거 애매하게 이제 뭐 하는 건데.
네, 그쵸. barrack이 깨졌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투팩으로 그냥 트리플 가는 게. 아, 근데 앞마당 에스씨브이가 적은 거 보니까 제 생각에는 한번 찌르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 인-, 인구가 오래 박혀 있어요. 사십사에서 지금 계속 박혀 있고.
아,
네, 쓰리팩.
네네네. 쓰리팩에 나가는데 다크 두 개 나오거든요.
나가는데 기가 막히게 다크가 나오죠. 예, 게다가 M, 아카데미가 없기 때문에 다크 나오면은 본진까지 쭉, 와, 탱크 하나.
아, 아, 탱크만 찍어주는 컨트롤.
아, 이거는 프로토스가,
와, 컨트롤이. 어, 어, 어? 어, 근데, 근데 dragoon이, 네, 네, 근데 dragoon이 피가 많이 달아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네, 프로토스는 여기서 탱크만, 탱크만 줄이면 되죠, 프로토스는.
자, 오른, 두 기, 두 기 피 없죠? 두 기 피 없죠?
자, 그렇죠.
이거 봐야 돼요.
봤죠. 일 점, 어, 일 점 사 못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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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아, 이거 한 대, 마린 한 방.
하나는 일, 피 일,
아, 얘 피 삼인데.
피 일짜리 마린.
아, 컨트롤.
자, 지금 dragoon 세 기 피 합하면은 삼십입니다.
아, 하나가 아까 피가 이였거든요?
일이요, 일. <laughs> 일 있어, 일짜리.
예, 일에 이제 쉴드까지 합해서, 아,
아, 한 대 더 맞았는데 살았네요. 아, 근데 지금 프로토스도 마인을 이제 볼 거는 없기 때문에.
아, 이거 다크.
어, 근데 그 터렛 안 지으시죠?
네,
아카데미도 안 지으셨어요. 이거 다크 못 막, 다크, 다크 돌아가죠, 마인. 헉, 이거 못 막을 것 같습니다.
끝나겠네요.
제이피오 구십이 피오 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네, 다크가 마인 있을까봐 지금 삥 돌아가는데 판단 되게 좋습니다.
푸사기 푸사기.
네, 지퍼님 감사합니다. 푸사기. 아, 이거, 이거에 된통 당하겠네요.
다크를 지금 터렛을 지어가면서 한 마리 정도는 어떻게든 비벼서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세 마리 오면은 좀 힘들죠, 이제.
대, 아, 지금 못 보고 있어요, 다크.
네, 여기 화면은 아예 안 보고 계시고요.
아, 이거 세 마리 들어오면 못 막아요. 아, 이제 알아요. 네, 이제 봤어요. 이제 봤어요. 일단 앞마당부터 마인 받고.
자, 자, 본진. 본진에 터렛 짓습니다. 자, 마인은 안 터졌.
아, 색이 이렇게 들어오면,
사실상 이거는 좀 막아도, 네, 지금, 아, 나 지금 막은 병력들
예, 끝났죠. 아우, 에스씨비.
나간 병력들 의미 없이 터지고 있어요. 탱크 두 기, 오 마인 잘 터졌습니다, 방금.
네. 어, 그래도 아, 그 dragoon이 네 기가 있네.
아, 예, 본진 앞마당 일꾼이 아, 눈물 납니다.
아, 앞마당 일꾼 본진으로라도 보내야죠. 터렛 있기 때문에.
터렛도 위치가 안 좋습니다. 지금 급하게 지은 거라서. 그리고 다크를 잡을 병력이
아, 인구수, 예. 아까 에스씨브이가 한 번 또 터져가지고.
자, zealot 밀어 넣으면서 들어갈 것 같죠?
아이고.
마인 대박! 아,
아이고. 네. 경기 끝나겠네요. 아, barrack을 두 개 다 깨버리고 다크, 다크 가는 판단이.
굉장히 좋았죠. 네.
네, 다크 한 마리 아직도 설치고 있고요.
하나라도 살렸어야 됐을 것 같습니다. 역시 아까 전에 이제 네, 그 비비에스로 못 끝낼 상황일 수는 있었는데 barrack은 살렸어야 됐을 것 같습니다.
네, barrack을 바로 빼줬으면 살릴 수 있을 것 네.
이제는 이제 인구이 아까랑 반대죠.
아, 괴로워요. 아, 이걸 또 컨트롤? 아, 이, 아,
지금 프로토스 probe 인구가 테란 전체 인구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예, 그렇죠.
그리고 리버 갑니다.
아, 저기 앞에 서 있기만, 아, 리버까지.
아, 게다가 지금 에스씨비 피가 없어가지고 다크 십이 킬인데 지금 한 세 마리 다 합하면 이십 킬은 지지.
아, 십이, 아, 네, 지지. 아이고.
네, 날빌에는 날빌로 응수를 해주신 판단이 굉장히 좋, 좋았던.